근데 여러분 좀 이상하지 않으세요? 결혼 전에 연애할 때는 그렇게 많이 안 싸우셨죠?
전혀 한 번도 싸운 적이 없었어요. 왜냐면 남편이 독일 사람인데 말이 잘 안 통해가지고 싸울 일이 없었습니다.
네. <laughs> 아, 그래요? Guten Tag 이런 걸로 끝났나요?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인사 차오하고 끝났습니다.
<laughs>
<laughs> 사랑해 하고 끝났습니다.
아, 우리 이인성님은 어떠셨어요?
네. 저는 뭐 결혼 전에도 그랬고 지금 결혼 후에도 그냥 이렇게 싸움을 해본 기억은 잘 없어요. 근데 저는 조금 이제 나이 차이가 조금 나거든요.
안 싸워요. 아, 네.
그래서 조금 제가 약간 이렇게 한 저의 어떤 화의 한 10분의 1 정도 이렇게 표현을 해도 그냥 바로 울어요. 그래서 이게 싸움이 전혀 성립이 안 되고 그냥 바로 아, 미안해, 잘못해서 이렇게 넘어가서 예, 저희는 이렇게 막 크게 싸우고 이런 적이 없습니다.
안 되는구나. 그렇죠. 우리 전은혜님은 뭐 남자친구랑 많이 싸우시나요?
저는 연애하면 좀 많이 싸우는 스타일인 것 같아요.
그래요?
네.
뭐 때문에 싸우세요?
저는 이렇게 뭐 좀 참아요. 말을 예쁘게 하고 참다가 이제 그게 횟수가 계속 지속되면 이렇게 화를 내는 것 같아요, 제가.
참고 참다가.
한 방에.
<laughs> 그렇지.
터트리는구나.
네, 이렇게 게이지가 이렇게 쌓이다가 <laughs> 내가 이거 싫댔잖아!
두고 보자 하면서. 두고 보자 하면서.
이렇게.
아.
그 아까 10연에 있었던 거 아니에요? <laughs>
저 조금 찔렸어요. <laughs>
그럼 주로 뭐, 무슨 문제 때문에 싸우세요? 어떤 주제로?
배려받지 못한다고 느낄 때 화를 내는 것 같아요.
아, 중요하죠. 그게 우리가 연애에서는 이제 뭐 싸우는 경우도 있지만 그렇게 심하게 싸우지는 않잖아요.
네.
맞아요.
횟수도 적고. 근데 이 연애하다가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그 단계가. 그럼 갑자기 싸움이 늘어납니다. 언제? 결혼 준비 과정에서.
아, 그렇죠.
아, 맞아요. 그래서 그때 많이 헤어진 사람들.
아, 맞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예.
그럼 왜 싸울까요? 결혼 준비가 더 어떻게 보면 행복해야 될 시간인데 그 시간이.
네네네.
양보하지 않아서?
양보하지 않아서.
그러니까 뭐 그게 결혼이 가정과 가정이 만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왜 우리 엄마한테 왜 그랬어? 이런 것들이 좀 더 큰 것 같아요.
부모님이 이제 같이 개입이 되면서, 예, 이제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좀 의견 충돌이 많이 좀 일어나지 않나.
그러니까 1대1의 그 남자 여자 만남이 갑자기 사람이 많아지죠.
예, 예. 그렇죠.
맞아요.
예.
그러니까 갈등이 커지고. 그 다음에 또 뭐가 개입이 돼요? 경제적인 문제.
그렇죠.
결혼하면은 일단 집, 혼수, 이런 게 이제 갈등이 생긴단 말이에요.
네.
근데 여러분 이상하다. 여러분 이제 미국 영화나 드라마 같은 거 많이 보시죠?
네.
네네.
네.
미국 영화에서 막 혼수 이런 것 때문에 막 싸우는 거 장면 보셨나요 혹시?
아니, 못 봤어요.
일도 없어요. 그런 게 없잖아요.
하나도 없어요.
네.
네.
뭐 집 문제 가지고 싸우는 거 한 번도 못 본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 미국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나 똑같은 남자 여자인데
네.
네네.
만나서 결혼한 건데 왜 이렇게 다를까요? 우리나라는 그렇게 싸우고 미국에서나 뭐 영국 사람들은 안 싸워요.
그게 저희 남편이 독일 사람이잖아요.
아, 그래 알겠네요. 네.
결혼할 때, 저희 결혼 준비할 때도 남편이 그런 혼수나 그런 거를 이거를 왜 해?
아, 그렇죠.
그런 생각이었어요.
그렇죠. 맞아요. 정답.
네.
네.
와, 이것 때문에 왜 싸우느냐.
네.
도대체 외국 사람들 이해를 못하는 거죠.
아, 걔네들은 그러니까 개인주의가 강하기 때문에 결혼도 개인, 그냥 남편 아내 만나서 사랑해서 그냥 렌트, 그냥 뭐 살 집, 그것도 월세로 혼수 같은 거 그냥 다 옵션이 되는 그냥 살면 되는 거니까 똑같아. 연애할 때 동거도 많이 하잖아요.
네.
동거랑 결혼랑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굳이 싸움이 발생을 안 한다는 거죠.
음, 음,
근데 우리나라는 완전히 구분돼 있죠.
그렇죠.
맞아요.
연애, 동거는 중간에 없어요. 우리나라에서 동거한다고 하면 부모님은 큰일 난다고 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갑자기 연애하다가 결혼하면 이게 완전히 다른 거예요. 그럼 집도 있어야죠. 혼수도 있어야죠.
맞아요.
또 시부모, 또 뭐 장인 장모들 뭐 또 막 문제, 또 막 시누이 막 여러 가지 막 문제가 막 갑자기 막 그냥 복합적이 되니까 이게 정신이 없는 거예요.
음,
그러다 보니까 자칫 잘못하면은 이 하나만 삐끗이 돼도 이게 완전히 결혼이 파탄이 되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래서 결혼 전에 그렇게 헤어지는 커플이 많아요.